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일일 토요일 닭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종소리와 함께 준비해보도록 하죠. 자, 오월 일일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로 반환 들어오네요. 반환이라는 것은 어, 벼슬길에 오르는 게 내가 승차, 승진하는 게 이 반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파사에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가 필요합니다. 아, 특히 다른 사람들에게 원년후대 시비 싸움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금전관리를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지출이라든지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는 자세가 필요한 날에 해당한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쥐띠분들 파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충분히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월 일일 소띠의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지요. 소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일천고 들어오네요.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게 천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그림을 보게 되면은 어, 쪽집머리 아줌니 달을 보고 우는 듯한 그런, 그런, 그런 그림을 그려놨기 때문에 첫 번째, 부부연애 애정연이 좋지 못하며 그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서로에게 좀 관심을 가져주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천고기 때문에 고단하고 고달픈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매사를 좀 여유 있게 이끌어 가시고요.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다만 오늘 일진이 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 아, 타로의 세계는, 예, 예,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셔서 어, 오늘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 충분히 거둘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 정도를 걸어가시는 하루 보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월 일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분들 연살 들어오네. 연살이라는 것은 색장생란을 뜻하는 게 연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부부연애 애정의 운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서로에게 좀 관심을 가져줄 필요성이 있고요. 특히 붉은 자는 이성교제 어, 활동하시는 분들 좀 어려운 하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유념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또한 남녀를 막론하고 오늘은 어, 범죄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일진 또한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구설시비 인, 사람에 대해, 사람으로 인해서 어, 폐해를 보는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어느 때보다도 매사 주의하고 특히 사람과의 관계를 잘 형성하시고 어, 또 어, 크게 에, 내가 어떤 말들을 듣지 않도록 좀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에, 이렇게 원진이 들어올 때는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상당히 에, 좋지 못한 결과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유의하시고요. 오늘은 매사를 조심하고 순리대로 풀어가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월 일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토끼띠 타로 운세죠. 토끼띠 분들 연천고 들어오네요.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렵고 힘든 그런 하루의 운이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좀 여유를 갖고 오늘 하루 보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일진 또한 충사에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좀 대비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분들 오늘 자신의 안전 건강 잘 챙기시고요. 매사를 조심하시고 순리대로만 풀어가시는 하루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끼띠분들 오늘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월 일일 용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산하 들어오네요. 산하라는 것은 내가 벼슬에 오릇, 어, 합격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성공, 성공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매사 무엇 하든지 간에 오늘 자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고요. 아, 일진 또한 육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준 기운들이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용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오월 일일 뱀띠, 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분들 연천간 들어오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능력을 최대한대로 발휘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더, 더, 더 좋은 결과 충분히 거둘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아, 그림처럼 희마를 타고 관복을 입고 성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성공과 출세를 의미한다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아주 강한, 강력하게 잘 들어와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뱀띠분들 오늘 전체적으로 나에게 상당히 유리한 운세가 들어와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매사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오월 일일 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말띠 타로 운세죠. 말띠분들 오늘 연천에 들어오네요. 이 연천의 그 그림을 잘 보게 되면 아, 앞에 친구는 지팡이를 짚고 뒤에 친구는 지팡이가 없어요. 어, 이 뜻은 뭐냐면 앞에 친구 지팡이가 있다는 것은 준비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뒤에 친구는 준비, 예, 지팡이가 없다는 것은 준비가 안 된 상태죠. 앞에 친구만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칫 잘못하면 그로 인해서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준비가 되지 않은 일에 함부로 실행을 하거나 결정을 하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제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말띠분들 매사를 순리대로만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오월 일일 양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양띠 타로 운세죠. 양띠분들 대모 들어오네요. 대모라는 것은 실패를 뜻하는 게 대모예요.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너무 성급하게 매사를 이끌지 마시고요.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특히 여유를 갖고 결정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성급하게 어떤 일들을 결정하는 것은 나에게 좋지 못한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유의하기, 유념하시기로 하겠고요. 아, 다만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 무리하지 않고요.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 가신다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월 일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죠. 원숭이띠 분들 시천에 들어오네요. 천에 에, 그림을 보게 되면, 이 시천의 그림을 보게 되면 책을 보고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옆에서 뭐라고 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공부를 했으면 어떤 결과가 있어야 돼. 결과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천의 의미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소득과 결실이 없는 일에 시간을 허비하지 말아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띠분들 순리와 이치대로 정도를 걸어가신다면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오월 일일 닭띠 오늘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오늘 망신살 들어오네요. 망신이라는 것은 이래도 망신이고 저래도 망신이고 모든 것이 다 망신인데, 아, 주색으로 인한 폐가, 그 폐해가 예상되는 그런 하루이기 때문에 술과 색을 멀리 하셔야 되겠고요. 인간관계를 잘 관리하셔서 크게, 예, 말 듣지 않도록, 어, 오늘 하루를 이끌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람으로 인한 폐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유념하셔서 모든 사람들에게 좀, 어, 주의, 대인관계를 이끌어가면서 좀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진 또한 자영이 들어오기 때문에 법을 스스로 어기는 일들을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되겠고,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좀 대처, 대처하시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닭띠분들 역시 일진과 타로 모두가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만 풀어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월 일일 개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개띠 타로 운세죠. 개띠분들 오늘 연천기 들어오네요. 천기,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도령처럼 멋있게 공부를 하는 그 도령처럼 매, 매사 만사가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뜻대로 이룰 수 있는 좋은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개띠분들 오늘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오월 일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죠. 돼지띠분들 연천인 들어옵니다. 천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건강 안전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뭘 하든지 간에 안전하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고요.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돼지띠분들 역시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가신다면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 오늘 전체적으로 타로 운세를 봤을 적에 뭐 일진이야 정해진 부분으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크게 변동사항이 없는데, 어, 타로 운세를 전체적으로 열두 장을 봤을 적에 건강, 안전 이것이 오늘 많이 어, 그런 카드가 많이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어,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자신의 위생, 건강 잘 챙기셔서 아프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어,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월 일일 행운의 색깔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오늘은 오월 일일입니다. 토요일이고요. 일, 어, 음력 삼월 이십일에 해당하고요. 일진은 기유일 닭띠날이에요. 대역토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어, 오늘의 행운 색깔은 빨강과 흰색 계열의 색이 행운의 색으로 보시면 되겠고, 행운의 방향은 남쪽과 서쪽이 행운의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물심양면으로 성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바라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오월 십구일 음력으로 사월 초파일 또 날로 다는 부처님 오신 날이라 하는데, 아, 그날 연등 어, 행사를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등을 어, 밝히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마스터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또 공지, 연등 행사 공지는 또 따로 어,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마음입니다.